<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이태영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어, 카드 뉴스, 광고를 모두 읽게 만드는 카드 뉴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주에는 가망 고객을 왕창 쓸어담는 이벤트 페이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이벤트 페이지가 뭐냐면 그 리드젠에 있는 음, 리드젠에 있는 랜딩 페이지 만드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자, 이제 보시겠습니다. 자, 랜딩 페이지 기능 중에 하나인데, 저희 리드젠에서 어, 이벤트 관리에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어, 이벤트 관리에서 이벤트 만들기를 선택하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예, 여기 보면 뭐 등수를 추가할 수도 있고 있는데, 어, 이게 아주 그 이 희귀한 그런 어, 이벤트 방식인데요. 이런 겁니다. 어, 이제 그 경품을 걸죠. 십만 원 식사권, 오만 원 식사권 뭐 이렇게 해서 어, 에, 경품을 걸고 휴대폰 번호와 이름을 입력하게 되면 예, 오 초 이내에 당첨 결과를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참 신기하게도 이러한 그 솔루션이 아직 국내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특허를 등록해 놨는데 어, 오 초 이내에 당첨 결과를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럼 만약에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천 명을 모집한다라고 하면 어, 뭐 일 등은 이십 명, 삼십 명, 오십 명, 이백 명, 삼백 명 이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에, 당첨이 되게 한다는 얘기죠. 아, 어, 꽝이 없는 거죠. 일, 일 등에서부터 오 등까지는 무조건 되니까. 근데 얘 오 초 이내에 당첨 결과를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컴퓨터 프로그래밍이죠. 이제 어, 신청하면 함과 동시에 프로그램이 돌아가서, 돌아가서 어, 랜덤으로 음, 몇 등에 당첨되는지를 음, 결과를 어, 다시 문자로 연결해서 자동으로 등수를 자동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이게 그냥 뭐, 어, 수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으로 보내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효과가 있는 거죠. 어, 요게 한 제가 이 년 전에 했던 건데, 어, 천 명을 모집하는 이제 랜딩 페이지였습니다. 천 명을 모집하는 랜딩 페이지였는데, 저기 은평구, 그 은평구에 있는 아주 그, 어, 그 후미진 그 뒷골목에 있는 어, 정말 조그만 스시집인데 진짜 맛은 기똥차게 맛있죠. 저는 아직까지도 단골인데 아직까지 단골입니다. 어, 단골인데 어, 천 명을 이제 한 일주일 만에 모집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어, 여기 은평구 그 은평구청 근처에 있는데 은평구청 근처에 있는데 그 이 식당을 중심으로 해서 반경 어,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광고를 띄운 거예요. 페이스북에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식당을 중심으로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페이스북 사용자 중에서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오십 대까지 참여할 수 있도록 광고를 이제 띄운 거죠. 그랬더니 뭐 난리 납니다, 진짜. 어, 광고가 승인되자마자 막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게 광고 클릭수보다 더 효과가 좋다는 얘기죠. 이 페이지에 들어온 사람이 백 명이면 백 명 이상이 신청합니다. 참 신기한 결과를 이제 볼 수 있는데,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재밌는 거라서 이 퍼나르기를 시작해요. 이 주소를 이제 알게 되거든요. 주소를 복사를 해서 친구들한테, 뭐 자기 지인들한테, 식구들한테 다 퍼나르거든요. 왜? 일 등 당첨하기 위해서. 네, 일 등에 이제 눈이 멀어서 이런 그 컨텐츠 퍼나르기를 자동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최근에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이 광고도 그거 안 보내줘요? 아, 네, 카톡으로. 최근에 하고 있는 음, 그 화장품 회사 리얼스킨이라는 화장품 회사의 랜딩 페이지도 이제 이런 형태인데, 네, 실제가 어, 이건 이제 어, 전국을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리얼스킨 백만 개 판매 기념 꽝 없는 실시간 이벤트. 마스크 속 내 피부를 지켜주세요. 여러분 이거 지금 신청하셔도 돼요. 지금 이제 어, 막 하고 있는 거라. 이것도 한 지금 한, 어, 한 삼, 사 일 됐나요? 네, 천 명 정도 들어와 있는데 이렇게 일, 이, 삼, 사 등 해놓고 이제 이벤트 경품 행사를 합니다. 그랬더니 막 신청하죠. 근데 어, 누가 이걸 발견하게 되면 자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주변에 있는 친구들, 지인들, 뭐 밴드, 카카오톡 이런 데다가 마구마구 올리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어, 실제로 광고를 클릭하고 들어온 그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한다는 거예요. 너무나 신기합니다. 자, 이 왜 그런지를 참 보시면 알 텐데 이제 그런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음, 제가 이제 광고 세트를 공개를 해보면 이 광고 세트가 맞나? <coughs> 음, 어, 이, 이 현재 이러한 그 솔루션은 음, 대한민국에 저희들밖에 없는데, 예, 이걸 이용해서 잠재 고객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광고를 제가 세 세트를 돌리고 있어요. 그죠? 광고를 클릭해서 보면, 네, 뭐 광고는 간단하죠. 에고 느리네. 자, 세 개의 광고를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나눠서 하고 있는데, 자, 광고 클릭이 몇 개가 됐습니까? 삼백팔십, 오백이십, 팔백, 구백, 천, 천이백 정도 됐네요. 그죠? 천이백 정도 클릭했는데, 이건 한 사람당 클릭당 비용인데, 천이백 명이 클릭했는데, 이게 지금 천 명 정도 들어와 있거든요. 와, 그러니까 뭐, 뭐, 구십 퍼센트인가요? 구십오 퍼센트인가요? 어, 방문자 대비 이 신청, 신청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이걸 만약에 전환율로 따지면, 네, 정말 대단합니다. 구십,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전환율이 나오니까. 어, 이렇게 광고 효과가 좋은 게 바로 이 이벤트, 이벤트 랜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벤트 랜딩입니다. 간단합니다. 요 이벤트 랜딩 만드는 건 삼십 분이면 다 만들어요. 저희 그 리드젠에 오셔서 만들면 삼십 분이면 다 만드는데, 그만큼 솔루션이 이, 어, 편집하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음, 십만 명을 만드는, 만든, 어, 랜딩 페이지입니다. 이거는 언제 했냐면 올해 봄에, 올해 봄에 저희 그 강남 지사에서 만든 건데, 진행했던 건데, 네, 한 달 만에 십만 명을 모았습니다. 네, 십만 명. 네, 경품을 홍삼이죠, 홍삼. 천 명, 구천 명, 이만 명, 이만 명, 오만 명 해서 총 십만 명을 모집하는데, 뭐 광고비는 크게 많이 들지 않고, 어, 한, 어, 한 달 만에 십만 명을 만들었습니다. 십만 명을 만들었으면 뭐가 중요하냐면, 아까 여기처럼 천 명이 신청했어요. 그죠? 근데 매장에 찾아온 사람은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삼백 명. 대단한 거죠. 어, 동네 맛집이 광고를 이렇게 낼 수는 없는 거거든요, 사실은. 현재 국내에서 맛집, 동네 맛집이나 뭐 오프라인 매장에서 광고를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습니다. 뭐 맛집들이 기껏해야 뭐, 어, 플레이스에서 어, 상위 노출시키는 것밖에 없죠. 블로그 상위 노출. 그런데 이거는 그런 방식이 아니죠. 저희들은. 저희들은, 어, 블로그는 카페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이 landing page, 리드젠에서 만들 수 있는 랜딩 페이지를 가지고 그냥 뚝딱 뚝딱 삼십 분 만에 이런 페이지를 만들어서 광고를 내는 데까지는 한 시간이 채 안 걸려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만들어서 했는데 매장에 삼십 퍼센트가 찾아왔다. 어, 그때 여기를 그 이벤트 랜딩을 한번 돌리고 이제 안 돌렸는데 여기는 지금도 예약하지 않으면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당일날 전화 한번 해보세요. 예, 여기, 어, 은평구 스시오 소부침은 나오는데 당일날 전화해서 한번 예약을 한번 걸어보십시오. 예, 거의 예약이 차 있어서 당일날은 예약이 안 됩니다. 최소한 삼 일 전에는 예약을 하셔야지만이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아, 대단한 곳이죠. 여기는 한 달 만에 십만 명을 만들었는데 십만 명 중에 몇 퍼센트가 구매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자, 천 명 중에 여기 천 명 모으는데 한 명당 광고비가 구십오 원 들었어요. 천 명 모으는데 구만 오천 원 제가 들었으니까 한 명 모으는데 구십오 원이 든 거죠. 그럼 구십오 원을 가지고, 어, 매장에 몇 퍼센트가 나오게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매장에 나오게 하는 방법은 역시 육성 컨텐츠를 잘 작성해야지만이 매장에 에, 많이 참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만 명을 모집했지만 더 중요한 건, 어, 직접 이 홍삼을, 초월 홍삼을 구매하는 퍼센테이지가 중요한 겁니다. 여기는 십 퍼센트인가를 목표로 하겠는데 십 퍼센트, 그 십 퍼센트를 달성해야지만이 이 좋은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돈을 들여서 하는 이벤트인데, 예, 그런 효과가 없으면, 음, 음, 안 되겠죠. 여기도 경품을 걸었지만 이 경품들은 사실상 얼마 안 됩니다. 얼마 안 돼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예, 오면 혼자 옵니까? 혼자 오지 않는다는 거죠. 십만 원 당첨권이 당, 음, 당첨이 되면 혼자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엄청난 효과를 발휘하죠. 여기도, 어, 방배동에 있는 고깃집인데 이렇게 경품을 걸고 계속해서 매장에 잠재 고객이 늘어나는 거예요. 이번 그 여기 이, 이벤트에 신청한 사람들은 주기적으로 문자를 받습니다. 어, 이제 쿠폰 사용, 경품 사용일이 뭐 십 일 남았어요, 오 일 남았어요. 이렇게 자동으로 문자가 갑니다. 그 이후에도 우리가 디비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이벤트를 또 할 수 있죠. 자체적으로. 오늘은 비가 오니까 다섯 시 이전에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 소고기 이 인분을 무료로 쏘겠습니다. 이렇게 광고를 또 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도 굉장히 효과를 발휘했던 곳입니다. 팔로모 오십칠 주년 기념 꽝 없는 이벤트를 했죠. 일 등 사백만 원 상당 침대 풀세트 두 명. 네. 이 등 백만 원, 삼 등 오십만 원 쿠폰 이렇게 해서 엄청난 가망 고객을 모아서 매장에 나오게 한 사례입니다. 여기도 역시 예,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 예, 명지 첫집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아까 설명했군요. 아까 예, 현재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하고 있는 음, 그 이벤트 페이지입니다. 자, 이게 바로 이벤트를 통한 잠재 고객을, 가망 고객을 왕창 쓸어 담는 방법입니다. 어때요? 음, 마음에 드십니까?
네.
자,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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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북한산 음, 족두리봉 이제 정상에서 내려다본 은평구의 모습인데, 아, 오늘은 족두리봉에서 어, 이벤트 설 어, 이벤트 페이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봤습니다. 뒷배경 마음에 드십니까? 네.
아니.
다음 시간에는 어, 광고 테스트를 쉽게 하는 one page landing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시간도 기, 기대해 주시고 어, 세미나는 꼭 한번 보시고요. 어, 우리 그 어, 채널의 첫 번째 동영상이 세미나 어, 그 어, 세미나 어, 동영상입니다. 꼭 보시고 오늘은 어, 여기서 마치고 예, 다음 시간에 또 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